안녕하세요. 한 주 한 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프랑스 레드 와인 뽀이약 바롱 나다니엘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프랑스 레드 와인이고 이름은 뽀이약 바롱 나다니엘입니다. 빈티지는 2018년이고 알코올 도수는 13.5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빈티지별로 다르며 2018년 빈티지의 경우 카베르네 소비뇽 62%, 메를로 28%, 카베르네 프랑 7%, 뿌띠베르도 3%가 blended된 블렌딩 와인입니다. 카베르네 소비뇽은 거의 모든 와인 생산국에서 재배되는 포도 품종입니다. 유전자 분석에 따르면 카베르네 프랑과 소비뇽 블랑의 접합종입니다. 거의 전세계 와인 산지에서 재배되고 와인은 기후, 토양, 와인 양조 방식에 따라 제각기 다른 맛을 냅니다. 카베르네 소비뇽은 blackcurrant, black cherry, 자두향이 특징적이며 숙성되면 삼나무와 담배상자 풍미를 냅니다. 뽀이약은 프랑스 보르도의 와인 산지입니다. 뽀이약은 지롱드강 하구에 위치해 있으며 오랜 기간 침식과 퇴적을 반복하며 석회암 및 유해토층 위에 형성된 자갈토양으로 배수가 아주 잘 됩니다. 이곳의 땅은 포도나무 외에는 자라는 것이 없을 정도로 척박하고 포도나무는 살아남기 위해 매우 깊이 뿌리를 내려 영양분을 섭취하는데 바로 이 때문에 고품질의 와인을 생산합니다. 5개뿐인 메독 1등급 와인 중 3개나 품고 있는 뽀이약은 메독을 대표하는 와인 산지입니다. 세계의 1등급 뽀이약 샤또 중에 남쪽의 생줄리앙에 접한 샤또 라뚜르는 강건함이 특징이고 북쪽 생테스테프에 근접한 샤또 무통 로칠드와 샤또 라피드 로칠드는 반대로 섬세하고 조화로움을 지닙니다. 그리고 뽀이약의 18개 샤또는 1855년 선정된 그랑크리 클라세에 속해 있고 뽀이약 AOC 와인 생산의 85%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뽀이약의 와인은 대부분 full body 와인으로 얼마간의 decanting 후 마시는 것이 좋으며 보통 카베르네 소비뇽을 주품종으로 메를로와 함께 블렌딩하고 소량이지만 뿌띠베르도와 말벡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와이너리는 바롱 필립 드 로칠드입니다. 바롱 필립 드 로칠드는 샤또 무똥 로칠드, 무똥 까데 등의 와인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지닌 와인 명가입니다. 프랑스 와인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가문 중 하나인 로칠드 가문은 19세기 유럽 전역에서 투자은행과 벤처 캐피털을 거느리며 로칠드 가문은 금융권에서 성공을 거뒀지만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상류사회 진출에 어려움을 겪자 하나의 방법으로 와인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이후 로칠드 가문은 세계 최고의 와인으로 손꼽히는 보르도 그랑크리 클라세 1등급 샤또 라피드 로칠드와 샤토 무통 로칠드를 소유하게 되었으며 이들 와이너리는 다양한 조인트 벤처를 통해 현재 신대륙 와인 산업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바롱 필립 드 로칠드 창립자인 필립 드 로칠드의 세 가지 업적은 첫째, 1924년 샤또 무통 로칠드 와인을 처음으로 샤또에서 병입한 것이고, 둘째, 1932년 여러 와인을 혼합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최초의 보르도 AOC 와인 무통 까데를 만든 것. 셋째, 1945년부터 당대의 저명한 예술가들에게 의뢰하여 라벨의 디자인을 혁신한 것입니다. 바롱 필립 드 로칠드는 다른 나라의 와이너리들과 합작해 명작을 탄생시켰는데 대표적으로 1979년 미국 나파밸리 와인의 아버지 로버트 몬다비사와 오퍼스 원을 만들었고 1997년 칠레 콘차이토로와 함께 칠레 최고의 명품 와인 알마비바를 탄생시켰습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 사이트 당도 1, 산도 4, 바디감 3, 탄닌 3이고 B 사이트 당도 1, 산도 4, 바디감 5, 탄닌 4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1, 산도 4, 바디감 4, 탄닌 3입니다. 맛의 경우 주요 포도 품종인 카베르네 소비뇽의 팔렛은 black cherry, blackcurrant, 삼나무, 베이킹 향신료와 흑연이고 와인 유통사에 명시된 팔렛은 blackcurrant, 블랙베리, fenugreek, 샤프란, spicy한 허브, 바닐라와 모카이며 제가 느낀 맛은 블랙베리, blackcurrant, 자두 등의 농익은 과일에 후추와 같은 spicy한 허브, 담배, 가죽, 삼나무와 toasty한 오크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붉은 자주색을 띠고 향은 처음에 블랙베리의 농후한 과일 아로마에 은은한 오크와 바닐라 향을 느꼈습니다. 당도는 드라이하고 산도는 조금 높고 탄닌은 적당했으며 바디감은 묵직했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3.5도로 적당했고 다음날 숙취는 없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4.0점이고 저의 점수도 4.0점입니다. 와인 서처 가격은 27달러이고 상시 판매 가격은 6만원 내외이며 이마트 와인장터에서 39,840원에 판매됐었으며 저는 25년 4월 GS 편의점에서 47,000원에 네이버페이 20% 할인받아 37,600원에 구매했습니다. 뽀이약 바롱 나다니엘은 1853년 샤또무통 로칠드를 탄생시킨 나다니엘 드 로칠드 남작에게 헌정하는 와인으로 보르도 5개 마을 중 가장 강건하고 숙성 잠재력이 높은 와인을 생산하는 뽀이약 지역과 매칭한 레드와인입니다. 바롱 필립 드 로칠드가 세계적인 와이너리가 된 데에는 바롱 나다니엘 드 로칠드의 역할이 큽니다. 런던에서 태어나 파리로 이주한 사업가이자 은행가인 그는 한 프랑스 귀족의 파티에서 그 귀족이 직접 생산한 와인을 내놓는 것을 보고 자신도 가문의 와인을 만들겠다 결심하고 1853년 보르도에 정착합니다. 정착 후 유명 와이너리인 샤또무통 로칠드를 매입하면서 바롱 필립 드 로칠드 가문의 와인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와인의 색상은 붉은 자주색을 띠고 블랙베리, blackcurrant, 자두 등의 농익은 과일에 후추와 같은 spicy한 허브, 담배, 가죽, 그리고 깊이감이 있는 삼나무와 toasty한 오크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파워풀하면서 부드러운 질감을 지닌 탄닌이 긴 여운을 남기고 세련된 바디감이 매력적인 와인으로 4, 5만원대의 가격이라면 보르도 와인 입문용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와인 라벨의 초상화는 바론 나다니엘 드 로칠드로 1853년 샤또 브랑 무통을 인수 후 샤또 무통 로칠드로 개명하며 바론 필립 드 로칠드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구독자분들도 언젠가는 100만원 이상의 고가 와인인 샤또무통 로칠드를 마시는 날이 오기를.
좋았어. 너무 감사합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페어링 음식으로는 소고기, 양고기, 닭이나 오리와 같은 고기 요리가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레드 와인 뽀이약 바롱 나다니엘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